네, 안녕하세요. 저 7조 이제 세계주류 판매 쇼핑몰 사이트 구축된 거 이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기획하고 이제 mockup 그리고 요구사항 정의 이제 테이블 구성하고 명세서 이제 순서대로 frontend, backend 관련해서 순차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뭐 프로젝트 진행했을 때 이제 HTML, JavaScript, CSS, 뭐 제이쿼리 다 썼고요. 프로젝트 관리할 때 이제 XMind 썼고 DB는 MySQL 그리고 서버 Apache Tomcat, 데이터베이스 이제 Java Spring Framework를 사용했습니다. 프로젝트 기간은 이제 7월에서 11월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진행이 됐습니다. 프로젝트 기획 의도는 이제 쇼핑몰 중에 이제 술로 특화해서 판매를 하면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봤고, 그리고 그냥 일반 쇼핑몰과는 달리 이제 게시판이나 상품평을 통해 이제 판매자가 직접 소통을 할 수 있도록 좀 프로젝트를 구현해 봤습니다. mockup 했을 때 화면인데 지금 프로젝트 현재 화면하고는 약간 좀 비슷하면서 많이 다릅니다. 회원가입 화면이고 순서대로 사업자와 이제 사용자 간의 이제 회원가입 화면이 약간 차이가 났습니다. 로그인 화면이고 장바구니 화면입니다. 주문 완료했을 때는 이렇게 주문 완료가 주문 완료를 하기로 이제 mockup 당시에는 이렇게 기획을 했었습니다. 이용 문의 화면도 따로 있었고요. 주문 내역도 이렇게 따로 있었습니다. 회원정보 수정도 할 수 있습니다. 전체 카테고리 눌렀을 때는 이제 각 메뉴에 해당하는 거를 이제 전체 카테고리에서 보여줘서 이 해당 메뉴를 누르면은 메뉴 화면을 누른 것과 같이 처리하도록 기획 의도를 짰었습니다. 예, 메뉴 버튼 눌렀을 때 나오는 것이고요. 메뉴 버튼 눌렀을 때 이제 상품이 이렇게 진열이 되면서 전체 상품 개수도 체크가 되고 가격도 이제 나오게 됩니다. 상품 이미지 클릭을 했을 때 각 상품마다 상세화면 페이지로 이동을 할 수 있게 처리를 했습니다. 각 이미지를 눌렀을 때 새로 이제 이게 새 페이지인데 이제 상품 상세 정보 페이지가 새로 열립니다. 각 상품의 카테고리에 따라서 카테고리가 나뉘어지고 이제 해당 페이지 링크를 주소 복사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공유하기 위해서. 그리고 밑에 상품 관련 내용과 상품평, 상품 문의 구매 이거를 이제 버튼이 아니라 탭 방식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상품 관련 내용은 이제 DB에 다 저장을 해뒀고요. 추가적인 상품 관련 이미지도 같이 DB의 경로로 저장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경로를 불러오게 하면은 각 상품 관련 내용을 불러올 수 있도록 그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상품평은 평점 표시를 했고 평을 이쪽에다 한 줄 평을 남기도록 했습니다. 구매평 작성할 때는 이제 라디오 버튼을 통해서 평점 매길 수 있도록 했고요. 이제 상품 문의 페이지에서는 이제 답변이 완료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 작성 일자 그리고 작성자와 문의 내용이 제목이 나오는데, 제목을 클릭하면 이렇게 상세 문의 내용을 나올 수 있게 했고, 답변은 리플 형식으로 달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구매 옵션은 이제 수량을 정해서 수량이 변할 때마다 총 상품 금액이 변화하고 그 해당 내용을 장바구니 이동할 수 있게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홈페이지에 문의 게시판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문의 게시판에 문의 입력하고 거기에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쿠폰, 네.
mocup은 어차피 실행하면 보면 나오는 거니까 mockup은 패스하고 다음 거.
네. 그 요구사항 정의입니다. 그래서 1차 분류로 이제 my page와 그리고 상품 정보 페이지 그리고 회원가입 로그인 이렇게 분류를 했고 각 세부적으로 나눴습니다. 테이블에서 이제 멤버 테이블에서 이제 각 체크 사항별로 이제 term column이 있고, 문서의 경우에는 이 document 테이블에서 이제 상품 문의와 상품평을 동시에 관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상품의 아이디와 코드, 상품의 코드, 그리고 상품의 가격 같은 정보를 알 수 있게 했습니다. 게시글의 경우에 subject가 이제 제목으로 했는데, 상품평은 굳이 제목 클릭해서 상세 내용을 들어갈 필요가 없어서 상품평을 여기다가 쓰면은 평을 볼 때 이 column을 불러오게 했습니다. 상품에는 일련 번호와 상품명 그리고 가격, 등록일시, 수량, 그리고 상세 설명 페이지에 들어갈 내용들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홈페이지 문의 게시판용 테이블입니다. 그리고 회원용 약관, 그 체크 내용은 약관인데, 여기서 네 번째, 7번부터 10번까지만 필수적인 체크 항목으로 놔두고 11번부터 15번까지는 이제 체크를 안 해도 되는 선택 항목으로 놔뒀습니다. 이제 결제 페이지 테이블이고요. 장바구니 테이블. 메인 화면인데요. 우선 이달의 추천주를 해갖고 상품의 종류별로 추천수가 제일 높은 상품 3개씩 정렬하도록 했고요. 이제 베스트에서는 모든 상품 통틀어서 평점 순으로 3개를 정렬하도록 했습니다. 쿠폰 다운로드 view는 이렇게 됐고요. 쿠폰 페이지입니다. 쿠폰을 발급받으시겠습니다 해서 확인하면 쿠폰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FAQ는 따로 문의사항 내용은 이제 저장돼 있는 거를 <laughs> 다른 사이트에 있는 거를 참조해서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메인 화면에서 주류별로 평점 평균 순으로 3개씩 정렬, 그리고 메뉴 버튼에서 종류별로 검색 결과 화면 출력하고 전체 카테고리 화면을 별도로 출력하게 했는데, 여기서 굿즈 리스트로 해서 리스트로 출력을 했을 때 그 carousel 영역 이 1번이 이제 총 3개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굿즈 리스트 1번부터 3번까지가 각 상품 종류별 이제 carousel 영역에 들어가는 평점 조회 3개씩이고요. 굿즈 리스트 4가 이 상품 전체를 계산했을 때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현하기 위한 mapper와 서비스 구현체고요. 그리고 전체 카테고리는 처음에는 새창 열기로 하려다가 modal이 더 편할 것 같아서 modal 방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modal 전체 카테고리를 누르면 이렇게 modal이 출력되고 각 상품 버튼 누르면은 modal이 사라지고 이제 메뉴 버튼 누른 것과 같은 효과가 나오도록 했습니다. modal 내부 코드고요. 메뉴 화면 눌렀을 때입니다. 예를 들어 이제 와인을 눌렀을 때는 이제 와인에 대한 거 전체 상품 개수가 나오고 이제 각 카테고리에 대한 것을 이제 view로 전송을 하고, 여기서 또 이미지를 누르면은 이제 해당 상품 상세 페이지 들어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상품 눌렀을 때 이제 상세 화면인데요. 이제 상품 가격과 재고 이런 것들 이미지 다 상품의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것을 가져오게 했고요. 이제 컨트롤러부터 전달받은 상품 카테고리 값을 따로 별개로 해서 여기 if문과 else문으로 해서 처리를 했습니다. 평균 평점 구현을 위해서 따로 mapper로 이제 작성을 했고, 이 평균 평점 구현을 위한 서비스와 구현체입니다. 현재 페이지 주소 복사할 때는 크롬하고 익스플로러 환경이 약간 달라서 이제 크롬에서는, 익스플로러에서는 이제 URL이 자동 복사가 되는데 이제 크롬에서는 되질 않아서 이제 크롬인 경우에는 해당 페이지 주소를 보여줘서 컨트롤 C 눌러서 복사하도록 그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컨트롤러 상품 DB 상세 설명과 이미지 부분 이제 첫 탭에 상품 상세 설명 페이지에 들어갈 내용입니다. 이게 만약에 이미지가 두 개 중에 하나가 없을 때는 아예 그냥 나오지 않아도 되도록 처리를 했고요. 상품평 목록은 이렇게 평점과 그 한 줄평 그리고 날짜, 번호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번호는 document 테이블에서 상품평하고 상품 문의가 이제 동시에 처리되기 때문에 따로 번호를 매기어서 처리하도록 했습니다. 해당 컨트롤러하고 mapper와 이제 서비스 구현체고요. 상품평 작성은 mockup 화면과 비슷하게 다 처리가 됐습니다. 상품평 작성 버튼 클릭 시 작성 화면으로 이동해서 평점 매기고, 그리고 컨트롤러에서 상품평 작성하고 처리하는 처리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상품 화면을 삭제할 때 창을 새로 이동해서 상품평 삭제 버튼 얘를 누를 시 이제 삭제 처리를 하도록 했습니다. 해당 컨트롤러 그리고 서비스 구현체 mapper고요. 상품평 수정할 때는 이제 수정하기 전에 있던 subject 내용을 불러와서 이제 수정하면은 다시 수정 처리되도록 처리했습니다. 상품 문의는 이제 제목 눌렀을 때 그 상품 문의 상세로 이동하도록 처리했는데 이 때문에 JavaScript에서 이제 클래스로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상세 보기 했을 때 답변이 등록되지 않았을 때는 상품 댓글을 작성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리고 답변 여부에 답변 없음으로 놔두고, 그리고 상품 문의 작성글을 불러와서 이제 상품 문의 작성 처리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상품평 삭제도 상품평과 비슷하게 삭제를 하도록 했는데 이제 상품 문의와 다른 거는 이제 문의할 때 상품 답변이 달려있는 경우에는 답변이 등록된 게시물을 삭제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도록 이제 참조키 에러를 그냥 캐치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답변이 등록된 게시물은 이제 사이트 운영 시에 이제 정보에 참고가 될 수 있도록 수정하고 삭제가 불가능하도록 처리를 했습니다. 상품 문의 뭐 수정하고 삭제 시 자신의 상품 문의가 맞는지 확인하는 절차도 당연히 있고요. 문의글에 답변이 달렸을 경우 이렇게 답변은 이렇게 달리고 답변 삭제 버튼이 생기고, 물론 이 삭제 버튼은 답변 단 사업자 회원 본인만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답변 여부에는 답변 완료로 변경되도록 또 이제 변경 처리를 했고요. 예, 답변 여부 변경했을 때 이제 reply OK라는 column에서 널 값 또는 y 값으로 변경하도록 따로 이렇게 mapper로 작성을 했고, 서비스와 구현체는 이렇습니다. 예, 답변 삭제하기 전에 이제 자신의 댓글인지 검사하는 절차고요. 구매 옵션 할 때 이제 수량을 실시간으로 변경할 때마다 그 해당 상품의 프라이스 테이블에 있는 상품 가격이 변경돼서 사용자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처리를 했습니다. 장바구니로 이제 수량하고 예, 상품에 대한 정보를 이동할 수 있게 컨트롤러를 짰고요. mapper와 구현체입니다. 뭐 그리고 멤버십 페이지에서 이제 일반 사용자 페이지 이동할 수 있도록 했고, 주사위 대결 승리 시 이제 포인트 적립 버튼 클릭해서 뭐 비기거나 패배 시 적립할 포인트가 없다 라고 이렇게 alert 창으로 뜨도록 했습니다. 주사위 랜덤 값 전달하고 뭐 컨트롤러입니다. 그리고 회원가입 창인데요. 이제 개인 구매회원과 사업자 구매회원 별도로 처리를 했고요. 여기 이제 필수 항목과 그리고 선택 항목 구분할 수 있도록 했고, 이게 일반 사용자, 그리고 사업자의 경우에는 여기에 사업자 번호가 하나 추가됩니다. 로그인 버튼, 일반 로그인 화면과 컨트롤러고요.
아이디 찾기 화면과 이제 컨트롤러입니다. 비밀번호 재발급용 컨트롤러고요. 이제 발급된 비밀번호를 이제 메일로 발송하는 절차도 추가됐습니다. 상품 상세 정보, 구매 옵션에서 이제 장바구니로 이동했을 때 이렇게 상품 정보가 나옵니다. 그래서 선택 항목 결제창으로 이동하면은 이제 장바구니에서 체크 목록 이동해서 배송지 추가하고 결제 내용 추가, 그리고 이제 결제 완료 테이블로 이동하고 결제와 장바구니 테이블, 장바구니에 있는 데이터베이스 내용은 삭제됩니다.